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완전 풀옵션입니다. 자, 풀옵션 찾기도 힘들고 썬루프 달린 거 찾기가 힘들거든요. 풀옵션 찾기보다는 썬루프 달린 차량을 구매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데, 가성비 좋은 차로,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구매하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자, 다둥이 차에서 준비했습니다. 이 차랑 비슷한 거 삼 점 팔 올렸는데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엔 오 점 영 풀옵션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차주 실매물로서 허위 매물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약속드리고 이 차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는 제가 경매장에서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경매장에서 가지고 온 차량이고 가성비 좋게 준비해봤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 많이 찾으시는데, 그리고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다 달린, 썬루프까지 달려있는 완벽한 풀옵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아, 그리고 본넷, 그 엔진룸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직접, 자, 편집 없이 지금 바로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어서 솔직히 뭐 보긴 힘든데, 이런데 뭐 누유 같은 거 여기 있으면 이렇게 맺혀 있죠. 그런 부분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 다 뜯어서 하부 떠봐서 보, 보아야 하기 때문에, 자, 요 정도까지만 엔진룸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 점 영이랑 삼 점 팔 틀린 게 이겁니다. 여기 엔진룸이 좀 틀려요. 그리고 브이팔입니다. 브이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외관 보닛 보시면, 자, 돌팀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풀 엘이디 라이트, 풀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조향각에 따라서 시야 확보를 조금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야간 운행하실 때 좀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블럼도 까짐없이 깨끗하고, 밑에 around view 카메라, 레이더판 깨끗하죠. 범퍼도 깨끗하고, 이쪽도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 습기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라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문콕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십구 인치 터빈휠입니다. 십구 인치 터빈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 뒤쪽으로 가서 뒤에도 십구 인치 터빈 휠, 살짝 생활의 흔적은 있네요. 이렇게 뒤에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습니다. 충분히 남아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에서 전면 모습 보시면 어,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트렁크 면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쿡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자, 오 점 영 사륜. 자, 후미등도 엘이디입니다. 엘이디로 되어 있고 습기도 없이 깨끗하고, 자, 전체적인 뒷모습 멋있죠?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 버튼도 빠짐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안쪽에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죠? 자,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자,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자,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요새 침수차 많이 걱정하실 텐데, 자, 침수차 절대 판매하지 않고요. 침수차 제가 만약에 판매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환불입니다. 백 퍼센트. 자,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확인 꼭 해주시고, 자, 왼쪽 라인 뒤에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뒤에서 살펴보면, 아, 발견! 발견, 발견. 자, 이쪽에 보시면 문콕 있죠? 여기 안 보이시죠? 영상에서 좀 보기 힘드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빛을 이용해서 보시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거는 제가 시정을 해 놓도록 하고요. 자, 뒷바퀴, 왼쪽 뒷바퀴 십구 인치 휠. 휠도 십구 인치. 사용감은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겉에 테두리 쪽에. 그리고 타이어 tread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남아있고, 자, 뒤, 앞쪽, 앞쪽 타이어 tread도 남아있고, 십구 인치 휠. 자, 이렇게 가장자리에만 살짝 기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시면, 아우, 이게 크네. 크니까 앞뒤에서 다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살짝 여기 굴곡 있는 거 잘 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 살짝 좀 잘 티가 안 나는데 제가 봤습니다. 제가 봤으니까 다 솔직하게 영상으로 다 말씀드리고 판매하는 다둥이 차입니다. 믿고 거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의 옵션 한번, 풀옵션입니다. 뭐 하나 빠진 게 없는 차량이고요. 일억 삼천이 넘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고스도어, 고스도어 기본 장착 옵션이고, 그 다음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렉시콘 사운드, 크롬 파츠 스피커까지 열일곱 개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찾아본다고 말씀드렸는데 꼭 시일 내로 좀 빠르게 찾아보고 제가 한번 어디 어디에 열일곱 개가 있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 나파 가죽 상태 굉장히 좋죠.
자, 주름도 거의 없고 숨 죽은 것도 없고, 안 보이니까 살짝 켜서 밝게 보시면 깨끗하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조수석은 사용감이 조, 운전석보다 굉장히 많이 없습니다. 깨끗해요. 사용감이 와, 정말 깨끗합니다. 나파 가죽이고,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조수석에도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좌석에 다 있습니다. 전좌석에. 자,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흰색, 녹색, 주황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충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옵션이고, 자, 이런 대형차 사실 때 스마트 센스가 들어간 차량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이 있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는 같이 엮여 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신호 대기할 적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키로수 십삼만 이천칠백칠십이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자, 이쯤에서 가격 공개해드려야겠죠. 자, 이렇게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아, 썬루프까지, 썬루프까지 공개해드리고, 썬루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뒤에 듀얼 모니터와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추가해놓은 완벽한 풀옵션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십삼만 킬로미터 됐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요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삼천이백만 원. 자, 굉장히 가성비 좋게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고요. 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빠르게. 그리고 ambient, 지금 ambient 조절을 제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 단계로 해놓고 사 단계로 하고 색상, 색상을 좀 바꿔볼게요. 지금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자, 퍼플. 아우, 이제 밝아지네요. Blue, blue green, orchid green, yellow, red까지. 자, 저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놔 보겠습니다. 아우, 멋지네요. 뒤쪽까지 이어집니다. 이렇게 뒤쪽까지. 뒤쪽 보이시나요? 여기? 뒤쪽까지. 잘 안 보이는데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옵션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삼 분할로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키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키 두 개 보시면 키 세 개.
자, 카드키까지 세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십팔 년식에만 있죠. 씨디롬이 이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여기 나와 있네. 자, 누르면 들어가고 다시 누르면 다시 나오고. 자, 씨디롬까지 갖추고 있는 이큐 구백입니다. 그리고 밑에 풀 오토 에어컨, 전자기어봉, 휴대폰 무선 충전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뒤에 후석 커튼도 있습니다. 후석 커튼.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쭉 올라오죠. 자, 좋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오고, 한 번 더 누르면 내려가고, 후진 넣어도 내려가고, 또 드라이브 놓고 가다 보면 올라오고, 자동입니다. 자동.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 충분히 있고요. 시가측을 이용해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차에 이제 옵션 중에 추가 옵션 해놓은 것 중에 또 하나 포인트가 있죠. 브이아이피 시트입니다. 보시면 브이아이피 시트. 양쪽 다 rest 기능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에도 고스트도어가 있는 거, 자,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사이드도 전동 커튼입니다. 자, 사이드 커튼도 전동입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봤을 때 프라이버시 글라스라고 프레스티지에만 있는 옵션입니다. 프라이버시 글라스, 이 바깥에서 안 보여요. 안쪽이. 썬팅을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색감을 맞추기 위해 뒤까지 하는데 안 보입니다. 자, 완전 세세하게 들여다봐야 보입니다. 이 회장님들을 위한 아주 중요한 업무를 보실 때 밖에서 노출되면 안 되니까. 자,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넓죠. 공간도 굉장히 넓게 확보되어 있고, 자, 듀얼 모니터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인승 컵홀더가 앞쪽에 있고요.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 뒷자리에도 다 달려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쓰리 존으로 다 개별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B 필러에도 이렇게 송풍구가 있어요. 좀 더 시원하겠죠? Ambient 보이시나요? 빨간색으로 딱 해놨고, 메모리 시트도 있고. 자, 뒤쪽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이 많지 않습니다. 정말 사용감이 많지 않고, 자, rest 기능, rest 기능 원터치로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쭉 빠지죠. 그래서 조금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승차를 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하고 많이 찾는 옵션입니다. 굉장히 많이 찾는 옵션인데, 자, 다 달려 있습니다. 이 차는 없는 옵션이 하나도 없어요. 풀옵션입니다. 완벽한 풀옵션. 원터치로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굉장히 좋은 옵션. 그리고 뒤에도 무선 충전기가 있죠. 뒷자리에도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해놔야만 이 뒤에서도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충분히 있고, 이쪽까지. 자, 이렇게 어 굉장히 넓죠. 좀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수납 공간도 겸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뭐 어설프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중고차 판매에 있어서는 굉장히 꼼꼼하고 허위 매물 없이 관리 정말 잘 된 차량만 엄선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으니까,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이제 실질적인 영상을 보고 구매를 하시기 위해 보시는 거니까 영상미도 중요하지만 이제 정직하게 판매하는 다둥이 차를 믿고 찾아주시는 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너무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입니다. 완벽한 풀옵션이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에 추가 옵션은 썬루프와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좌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전사, 전좌석에 다 있었고, 후석 사이드 전동 커튼과 후석 전동 커튼까지 갖추고 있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스마트 센스가 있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그리고 ambient도 겸비가 되어 있고, 씨디롬도 있었습니다. 다시방에 씨디롬도 있고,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full auto 에어컨, 그리고 디아이에스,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십삼만 킬로 된 완전 풀옵션 이큐 구백 오 점 영을 제가 삼천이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